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영상, 기분 좋은 소식도 있지만 상당히 의미가 있으면서도 안타깝기도 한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는 뽕뉴스가 타이틀에 걸어놓은 내용을 보시고 미루어 짐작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우선 기분 좋으면서 의미 있는 소식 먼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님의 뉴스 검색하면 뽕뉴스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다시피 뭐 돌파, 뭐 달성, 1위 등극, 차트 싹쓸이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흘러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어린 팬들은 어디에 또 이목이 집중되고 있느냐? 바로 영님의 모나리자 무대가 다시금 회자가 되면서 요즘 들어 이 노래에 무척 빠져든다라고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현상은 예전에도 존재했었죠. 바로 영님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타 가수의 커버곡을 부르게 되면 이 원곡 가수의 노래에 순위까지 올라갔던 그런 사례 기억나실 겁니다. 근데 요 단독쇼가 참 아쉬운 건 우리 영웅님이 부른 이 노래 음원들이 발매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재방송을 스페셜 방송으로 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다시 찾아보기가 쉽지 않기 때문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이 모나리자 무대를 본 수많은 어린 팬들은 이렇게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 보게 된다. 그야말로 까리한 깅이다. 이 부산인가 경상도 사투리로 까리하다라는 게 뭐 멋지다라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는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한 사투리를 적용해서 까리한 깅이지 멋진 오빠다라는 이야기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폰 끼고 들으면 더 좋다, 말해 뭐해, 너무 좋아 등등의 이야기가 쏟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영상들이 이제 KBS에서 이 단독쇼 무대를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를 해주거나 네이버 TV에 업로드를 해줬다면 그 영상들의 조회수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폭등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단독쇼의 컨셉, 그러니까 KBS 단독쇼 제작진의 기획 의도와 방향성을 생각해 봤을 땐 공개하지 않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이러다 보니 유튜브에 우후죽순으로 올라와 있는 우리 히어로의 단독쇼 무대 영상들을 팬들이 어쩔 수 없이 어린 팬들 사이에서 대다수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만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건 팬들의 잘못이 아니라 따지고 보면 KBS 측에서 이 영님의 무대가 제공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사랑의 콜센터 때처럼 이렇게 음원으로 발매를 해줬다면 많은 팬들이 무척이나 스트리밍도 많이 하고 또 KBS 측에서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우리 영웅님도 또 노래 음원에 대한 수익도 가져갈 수 있는 참 다다익선의 효과를 볼 수 있었는데 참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찌됐건 영웅님의 이 무대를 여전히 많은 팬들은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렇기 때문에 얼마 전에 기사에 단독 콘서트에 대한 이야기, 뽕뉴스가 포토뮤직 코리아의 이야기까지 예를 들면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보통 가수들은 자신의 앨범에 있는 노래들로만 콘서트를 주로 구성하기도 하는데, 우리 영웅님의 경우에는 자신의 노래곡이 정규 앨범에 얼마가 발매될지 모르겠지만 설사 부족하다 할지라도 커버곡으로도 유명한 노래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충분히 그 노래들로도 콘서트를 풍성하게 채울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평가가 나왔던 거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커버곡으로 콘서트를 채우려면 일단 첫 번째 전제 조건이 붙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원곡자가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이 커버곡을 부른 가수의 특징이 잘 묻어나면서도 원곡과는 또 다른 매력을 뿜을 수 있어야 그 노래를 듣게 되고 좋아하게 되겠죠. 쉽게 말해서 원곡자의 노래가 생각이 난다거나 원곡자의 노래가 더 좋다라고 받아들여진다면 굳이 이 노래를 커버한 무대를 볼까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만큼 영웅님이 이때껏 많은 커버곡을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를 해오면서 많은 극찬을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원곡 가수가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 영웅님의 느낌만으로 표현한 이 커버곡들이 너무나 완성도가 높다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또 영웅님의 노래를 직접 귀로 들으면서 느끼신 부분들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웅님의 이 노래 무대에 대한 기대가 더 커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놀라운 건 이러한 기대가 우리와 같은 팬들만이 아니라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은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자, 3월에 컴백하는 가수들이 슈퍼주니어, 빅뱅, 임영웅, 앤드림, 오마이걸, 스키즈 이렇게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슈퍼주니어는 싱글 앨범이 먼저 나오고 빅뱅 대성이 그렇다고 토했다고 한다. 아마 4월 달에 GD가 나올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 임영웅도 나오고 오마이걸도 기사 떴고 앤드림도 정규 기사가 떴고 스키즈도 날짜가 떴으며 방탄소년단도 컴백한다는 소리가 있다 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과연 누가 이길까? 상반기 차트 정말 피 튀기겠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참 놀랍죠? 자, 빅뱅, 슈퍼주니어, 앤드림, 오마이걸, 스키즈. 자, 여기에서 아이돌이 아닌 가수가 우리 히어로 영웅님밖에 없습니다. 너무나 대박이죠? 자, 이런 이야기가 왜 나오는 것이며 2022년도 상반기 음원 차트가 정말 경쟁 과열이 엄청 되겠다라는 이야기가 왜 나올까요? 더군다나 방탄소년단도 3월달에 컴백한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놀랍죠? 우리 영웅님이 음원 차트 파워가 너무나 어마무시하다 보니까 지금 이런 내용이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참 대단하죠? 예전이었다면 재작년, 작년에만 하더라도 이렇게 아이돌들과 거론이 된다면 왜 여기에 임영웅 가수가 들어가 있냐, 트롯 가수이지 않냐 라는 인식이 팽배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정말 단독쇼가 왜 중요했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대목이죠. 더군다나 영웅님의 OST곡 사랑은 늘 도망가가 얼마나 인식 개선에 큰 역할을 했는지도 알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우선 사랑은 늘 도망가가 멜론 음원 차트를 그냥 장기 집권하고 있다시피 하고 있고, 더군다나 영웅님이 단독쇼에서 보여줬던 노래의 스펙트럼 뿐만이 아니라 이 1월 달에 있었던 시상식에서 상을 휩쓸기도 했지만 멋진 노래 무대, 특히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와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준 대중성을 많이 띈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 무대에 라이브 진짜 잘한다라는 극찬이 쏟아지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러니 3월 달에 컴백할 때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포함이 되면 이거 정말 박 터진다 라는 이야기가 이렇게 대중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왜 3월일까요? 놀랍게도 일반인들 사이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임영웅 컴백 미뤄졌다라고 하니까 더 새롭고 멋진 모습 보여준다고 앨범 엎었다고 본인이 직접 말했음. 언제가 될지 아무도 모름. 방탄, 빅뱅, 블랙핑크, NCT 드림, 오마이걸 등등 함께 이야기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3월 복귀로 보고 있더라. 원래 2월달로 거의 확정이었는데 뒤엎었다고 하더라 라는 이야기도 이게 맞다 안 맞다를 떠나서 이게 일반 대중들 그리고 타 가수들이 사랑스러운 이 팬덤에서도 이야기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왜냐? 그만큼 영웅님의 음원 파워가 막강하기 때문에 자신들의 가수가 컴백하는 시기와 겹쳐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당연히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물론 무조건 영웅님이 1등한다, 무조건 영웅님이 타 가수들이 이긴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음원 파워가 막강한 또 다른 가수이기 때문에 이 아이돌들을 응원하거나 타 가수를 응원하는 팬덤에서도 이제는 트롯 가수라고 치부되는 것이 아니라 임영웅이란 가수가 갖고 있는 음원 파워에 주목을 하면서 자신들이 응원하는 가수들의 음원 순위에 대해 생각을 곤두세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는 이 대목에서도 증명이 됩니다. 오래된 노래 저거 임영웅 때문에 역주행한 거라던데 대박이다 라는 이야기가 또 올라왔었습니다. 원래 인기 500위권이었고 임영웅 방송 탄 날 음원이 안 나오고 원곡이 역주행했었다. 원곡자가 임영웅한테 밥 사고 싶다고 말을 했었다 라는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원래도 나름 인기가 있었지만 이 9년 전의 노래가 갑자기 멜론에서 급상승하여 100위 안에 차트인하고 순위까지 상승한 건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이 부르고 난 다음날부터다. 원곡자가 그래서 감사 인사를 올리고 했었다. 알죠? 스탠딩 에그님이 직접 인스타 스토리에 감사하다고 올리기도 했었던 거 많은 수호천사님들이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영웅님의 파워가 막강하다라는 건 여실히 가요계 그리고 타가수들의 팬덤, 일반 대중들 많은 곳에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런 기사까지 오늘 올라왔습니다. 임영웅 떠난 TV조선, 끝없는 자기 복제로 생명증 눌리기에 급급하다. 조금 굉장히 강렬한 헤드라인이긴 한데요. 이 기사에 어느 정도 팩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컨텐츠 범람의 시대라고도 표현이 되어 있는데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을 못 벗어나는 TV조선이다. 임영웅이 없는데 흥할 리가 없다라는 평가가 적혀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 같은 스타 장사에 의존하던 TV조선 예능의 한계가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다. 참심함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똑같은 포맷의 스핀오프만 선보이며 꺼져가는 화력에 심폐소생술을 가하고 있다. 이렇듯 계속된 자기 복제는 이젠 시청자들에게 익숙함이 아니라 식상함을 안기고 있다. 말 그대로 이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 그리고 미스터트롯 등 정말 이 트롯맨들이 있던 시기에 흥행했던 프로그램을 그저 조금씩만 바꿔서 복제해 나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흥행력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더불어서 기존에 있었던 국민 가수와 화요일은 밤이 좋아 등 기존에 있었던 프로그램과 상당히 겹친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더군다나 개나리 학당은 또 어린이 출연자 버전으로서 아무래도 기존 뽕숭아학당을 많이 답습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결국 어떤 평가를 받느냐, 이렇듯 오디션 프로그램이 끝나면 출연자만 바꾼 형식의 예능을 선보이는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이 10에서 20%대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큰 인기를 얻었기에 이러한 형식이 소위 먹히는 예능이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는 새로운 형식을 고민하기보단 안전하게 가려는 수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더구나 이 두 프로그램이 사랑받던 이유는 오로지 미스터트롯 멤버들의 인기 덕분이었다. 이들의 강력한 팬덤을 자랑하는 무대와 케미를 보고 싶어하는 팬들의 활약이었다고 보여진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를 증명하듯 우리 영웅님과 김희재님이 68회를 끝으로 뽕숭아학당을 하차하고 나서 시청률이 내리막을 걸었고 한 달도 안 되어 종영하는 사태가 벌어졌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심지어 TV조선은 시청률 1등 공신이었던 임영웅이 시청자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넬 기회조차 주지 않고 언급 없이 넘어가 버리는 행동까지 저지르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이에 임영웅은 더 이상 TV조선에서 볼 수 없게 되었다. 자연스레 시청자들도 하나둘 떨어져 나왔다.
제2의 임영웅은 나오지 않은 상황이다. 그렇기에 아무리 같은 형식의 예능을 선보인다 하더라도 예전만큼의 화제성과 시청률을 얻지 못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결국 방송사는 유튜브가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제고에 대한 고민이 반드시 필요하고 끊임없는 자기 복제는 분명한 문제점이며 생명줄 늘리기에만 급급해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뽕뉴스가 참 많이 부당하다라고 이야기했던 내용들과 더불어 TV조선의 문제점과 TV조선이 왜 흥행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이 저 혼자만의 예측이나 팬들 사이에 분란을 일으키려는 것도 아니고 또 영웅님이 TV조선이나 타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곤란하게 만들려는 의도가 아니라는 게 이 언론 기사를 통해서도 증명이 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나 이 텐아시아는 영웅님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기사와 영상을 만들어낸 언론사이기 때문에 이상한 의도조차 숨어있지 않다라고 보여지죠. 우리 수호천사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팩트가 많이 담겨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내일 오전에도 이렇게 팩트 있고 가슴 뛰는 내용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팬활동 열성적으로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